네, 안녕하세요. 고인TV의 레온입니다. 여기는 동남역입니다. 자, 오늘은요, 2호선의 남부역인 체스터역과 차탄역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걸 타고 이제 체스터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케이. 들어왔고요. 자, 상행, 하행 말고 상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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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행. 자, 체스터역으로 출발. 자, 지나서 출발. 오, 체스터역 도착했습니다. 벌써. 와, 체스터역 배차 시간이 너무 짧냐.
님의 말 별표.
자, 체스터역에 도착했습니다.
이번 역은 체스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자, 체스터는 자, 미국에서 제출한 이름으로 성, 일명 last name을 뜻합니다. 자, 밖에 나가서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밖으로 나가면 자, 요렇게 빠바바밤. 자, 체스터라고 역명평이 붙여져 있고요. 부역명은 화이트 스테이션이네요. 자, 이렇게, 오케이, 좋아요. 이제 다음 마지막 역인 차탄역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차탄. 자, 좋아요.
자, 여러분, 차타안역에 도착했습니다.
님의 말 별표.
차타안역 뿅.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차타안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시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자, 남부역이 동남시의 남부역이자 마지막 역인 차타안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2호선의 종착역으로 차타안은 역시 미국에서 제출하였으며 차모로아로, 와, 발음 진짜 어렵네. 차모로아로 비오는 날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비오는 날, 비오는 날. 자, 밖으로 나가볼게요. 자, 밖으로 나가자. 자자자자, 오. 자, 제발. 자, 차탄역에 나가니, 와우, 호수가 나를 반겨줘 있고요. 와우, 호수 왜 이렇게 넓어. 와우. 자, 와우, 호수 진짜 넓어요. 진짜. 와, 심지어 요런 화면도 있어. 와, 진짜 미쳤다. 호수가 진짜 넓어요. 와우, 진짜 미쳤다 이거. 자, 옆면판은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아이고. 자, facecam 설치하면 안 돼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더욱 재밌는 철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